이십 년간 끊임없이 노력해온 기업. 이십 년간 끊임없이 도전해온 기업. 이십 년간 열정으로 성장해온 기업. 주식회사 아트캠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원하는 쾌적하고 안전하며 즐거운 공간. 주식회사 아트캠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트캠은 걷고 싶은 산책길을 만드는 고무칩 탄성 포장재와 어린이들의 안전을 위한 놀이터 탄성 포장재, 누군가의 땀의 결실이 이루어지는 육상 트랙, 농구장, 인라인장, 테니스장 등 각종 체육시설 탄성 포장재와 보행자와 운전자, 도로 위의 안전을 위한 미끄럼 방지 포장재, 화려한 거리를 조성하는 도막형 바닥재, 쾌적하고 친환경적인 보도 투수블록, 완벽한 투수로 수자원 보호가 가능한 친환경 폴리머 투수콘을 제조, 시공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트캠은 천구백구십칠 년 경영은 실천이다 라는 사훈을 토대로 회사를 설립하고 우레탄 재활용 포장재를 개발하며 실외 포장업계에 첫 발을 내딛었습니다. 이후 끊임없는 기술 개발과 각종 실용신안 등록, 특허증을 받으며 끊임없이 도약하였습니다. 이천칠 년 북한 평양시 체육단 경기장 육상트랙 포장공사를 이뤄냈고 국내 최초 국제테니스연맹 아이티에프 인증을 획득하여 이듬해 국산 제품 최초로 국제공인 테니스 코트를 설치하면서 공인 테니스 우수업체로 지정되는 등 우레탄 탄성 포장재 업계에서 승승장구하였습니다. 이천십 년 우리는 우레탄 탄성 포장 업계의 최고의 자리에 만족하지 않고 투수성과 경량성이 향상된 점토블록 특허 등 다양한 블록 특허를 받으며 보차도 블록이라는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였고 이유 조달 우수제품 지정, 환경표지 인증서 등 다양한 인증서를 획득하며 또다시 업계 최고의 자리에 도전하였습니다. 현재 경기도 안성시 약 삼천여 평 대지에 인조 화강석 블록 일일 천사백 제곱미터를 생산할 수 있는 시설을 구축하여 전국 곳곳에 우리의 제품을 납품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성장은 전 직원의 하나된 마음과 지속적인 제품 성능 향상을 위한 열정이 있었기에 이뤄낼 수 있었고, 전국 구십여 명의 신의 깊은 대리점 지사장님과 오십여 명의 프로젝트 파트너님들이 함께였기에 더 넓은 곳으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각 업계에서 탄탄한 입지를 자리잡고 있는 협력업체들은 서로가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는 밑거름이 돼주었고 아트캠만의 경쟁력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상생의 힘을 믿는 우리는 이윤 관계를 넘어 사회적 기업으로 나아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필리핀 봉사활동과 우수 지사장님들과의 협력을 통한 불우이웃 성금 전달, 전국 테니스 대회 개최를 통한 지역사회의 소통과 화합의 장을 만들었으며 전 직원과 지역단체의 도움으로 진행된 독거 노인분들을 위한 김장 나눔 행사 등 다양한 활동으로 지역사회의 작은 힘이 되는 것이 우리 아트캠이 바라는 성장 모습입니다. 창립 이십일 주년을 맞이한 우리는 새로운 도약 지점에 서 있습니다. 다양하게 변화하고 글로벌화되는 미래 시대에 대응하기 위하여 우리는 필리핀 축구장 시설에 필요한 우레탄 탄성 포장, 인조잔디, 조명, 펜스 등 총괄 프로젝트를 설계 중에 있으며 필리핀 현지 법인에 투자하며 사업 영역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중앙아시아에 위치한 키르기스스탄의 법인을 설립하고 대형 공장 생산 라인을 갖추어 국내를 넘어 해외에서 소비될 외장재까지 생산하는 글로벌 기업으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열정으로 지나온 지난 이십일 년.
지금껏 이뤄왔듯 또다시 끊임없는 기술 개발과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던 초심을 잊지 않고 앞으로도 지치지 않는 열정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우리는 주식회사 아트캠입니다.